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권선영 위드유스 기자. 외교부에 따르면 국제개발협력 International Development Cooperation 은 개발도상국의 빈곤 퇴치와 경제, 사회 개발을 지원하는 공공, 민간 부문의 모든 활동을 포괄하는 개발을 실현하기 위한 국제사회의 광범위한 협력이며 대다수 선진공여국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개념이다. 국제개발협력이 필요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다. 첫 번째, 개도국의 경제발전을 지원함으로써 전 세계 빈곤 문제 해결에 기여할 수 있다. 두 번째, 원조를 받는 협력 국가와 우리나라와의 관계 증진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국제개발협력을 통한 개도국의 경제발전은 국제사회의 평화와 안정을 가져옴으로써 대외경제의 존도가 높은 우리나라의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에 필요한 환경을 조성해준다. OECD에 따르면 호주는 1971년부터 OECD의 정회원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OECD 및 OECD 회원국과 지속해서 협력하여 독립적인 분석과 정보 공유를 통해 공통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다. 그렇다면 호주는 개발협력을 적극적으로 시행하고 있을까? OECD에 따르면 호주는 2022년 30억 달러, 잠정 기준 31억 달러의 ODA, 공적개발원조를 제공했으며 이는 GNI의 0.19%에 해당한다. 실질 거래량 기준으로 13.1% 감소한 것이며 GNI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2021년 0.22%에서 감소한 것이다. 이때 외교부에 따르면 공적개발원조, ODA는 국제개발협력 활동 중 일부로 중앙 및 지방정부를 포함한 공공기관이나 이들 기관의 집행기관이 개도국의 경제개발과 복지 증진을 위하여 개도국과 국제기구의 양호적 성격으로 제공하는 자금의 흐름을 의미한다. 호주의 ODA는 주로 사회 인프라 및 서비스에 할당되었다. 이는 양자간 ODA의 절반 이상이며 주로 보건정부 및 시민사회 교육 등에 투자되었고 경제 인프라 및 서비스에 대한 투자도 일부 포함되었다. 다음은 호주가 시행한 경제협력의 사례이다. 호주 정부 통상부에 따르면 지난 2022년 6월 호주는 솔로몬 제도 정부와 코로나19 백신 지원을 약속했으며 최대 200,000개의 소아용 코로나19 백신 용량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호주는 국가 예방접종 계획에 따라 솔로몬 제도가 백신을 제공하도록 돕고 있다. 호주는 코로나19가 발생한 이후 솔로몬 제도에 40톤 이상의 의료 장비와 보급품을 공급했다.
또한 지난 2023년 6월 호주 정부가 우크라이나에 1억 1천만 달러의 추가 지원을 제공하겠다고 밝혔다. 호주는 우크라이나 정부와 지속해서 협력하여 우크라이나의 필요사항을 해결하고 지원을 제공하고 있다. 우크라이나에게 70대의 군용 차량과 105mm 포탄 공급과 보호소의료 서비스, 깨끗한 물 및 위생에 대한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우크라이나 인도주의 기금을 관리하는 유엔 인도주의 업무조정 사무국에 10000만 달러를 지원했다. 페니 웡 외무부 장관은 우리는 우크라이나 국민의 특별한 용기와 결단에 경의를 표하며 그들과 함께한다 고 말했다.